도 나와라 도! 도 나와라 도!
자, 뭐?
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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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? 어?
도!
뭐지?
도!
뭐?
도!
뭐?
야! 아니 도지!
야라 그래. 야,
야! 내, 내 쪽에서 딱 봤을 때 도인데 이게 무슨 밀었어?
어?
밀어, 밀었어?
아, 그만하세요. 가족과 함께하는 놀이는 즐겁게 싸우지 마세요.
내가 말을 안 하려 그랬는데 내가 누나한테 서운한 게 많아. 어?
뭐 말해봐 뭐.
아, 오늘만 놓고 봐봐. 내가 선물 세트 내가 신중하게 사왔더니 나한테 뭐라 그랬어?
너는 꼭 술만 마시면 그러더라.
내가 야! 내가 뭐 어?
야? 너 누나한테 야?
어? 한 살밖에 차이 나면서 한 살밖에 차이 나면서 나랑 좀 안 되냐?
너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 하는 거야? 어?
어?
야?
어? 나한테 그 뭐 그만해.
그만해 좀 해.
맨날 나한테 저러잖아.
행복한 설날 가족끼리는 예쁘게 말해요.
지윤아, 결혼할 때 지나지 않았니? 요즘 애들은 결혼을 안 해.
선영아, 너도 마찬가지야. 너 삼수해가지고 말이야. 어? 졸업한 지 얼마나 됐니?
깨됐지.
걔는 결혼도 해야지. 투자도 열심히 해가지고 돈도 열심히 모아야지. 나중에 뭐 해야 돼? 애기들도 낳아서 육아도 잘해가지고. 듣고 있니? 어?
명절에는 잔소리 하지 마세요.
롯데건설 임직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